핀란드는 사우나의 나라입니다. 집집바다 사우나가 있고요. 곳곳에 사우나가 숨어 있습니다. 실제는 자동차 대수보다 사우나 숫자가 더 많다고도 합니다. 오늘 친구가 아주 특별한 장소에 사우나가 있다고 해서 초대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직장 동료인 유하나입니다. 그고요 게이터 신의 게이터 있지 에리코 는 사우나. 요 어떻게 는 사우나 쓰는 나니까. 요. 훌륭. 알로 이제부터 사우나 타야 돼. 은코 또다 이 사우나 온 알마 빌 사우나 저기 사우나 저기. 대관람차 안에 사우나가 있다고 하는데 참 신기합니다. 아무튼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빨리 빨리. 대관람차에 사우나가 있다면, 믿어지십니까? 사우나는 핀란드에서 시작됐습니다핀란드어로 목욕을 뜻하는데요 사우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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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우나는 사우나는 사우나는 사우나 네, 사우나, 4까지 들어갈 수있네네대걸람차 사우나 대람차 사우나의 필수품인 무전기입니다 움직이는 대걸람차 안에서 직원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연결고리죠 핀란드 사우나는 보통 다 벗고 들어가는데요 공공장소인 만큼 수영복을 꼭 입어야 합니다 이대로 관람차를 타는 게 아니라 따끈따끈한 욕조에서 몸부터 풀어줍니다 <laughs> <목소리를 중량> 잠시 후 연락이 오는데요. 계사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떻게 대관람차에서 사우나를 할수 있을까요? 사우나. 사우나 오케이. 어, 대관람차 사우나 지금 약간 떨립니다. <laughs> 작지만 있을 건다 있는 사우나칸. 예, 저형 부사. 예. 지금이라 그래요. 이더 오이 오이. 사우나하면 겨울을 떠올릴 텐데요. 핀란드에서는 베개 친구들과 사우나를 즐기는 것이 대중적인 여름 놀이입니다. <놀라> 전기로 돌을 데우는 동안 시선은 자연스럽게 창밖으로 향합니다. 예, 나... 대걸람차가 도시 중심에 있어 헬싱키가 한눈에 오케이. 보이는데요. 필전스 토르니 빌리 오퍼라타. 어, 타 올림피아 스타디온. 아하. 아, 예. 올림피아 스타디온. 인나미에에키레 요. kaikki merkittävät näköalaiset. Ihana! Ruotsin laivat. Tässä on kakka korkea! 40 Suomalaiset on hulluja. He tekevät saunan joka paikassa. Voi olla sauna kotona, Poto. mökillä, peräkärryssä, uh -huh. maailmanpyörässä, uh -huh. veneessä, veneessä, laivassa. laivassa Aina pitää olla Joo. sauna. 요가 파이. 무슨 땀도 소멀라인이. 걘. 적당히 달궈진 돌에 물을 부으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핀란드 사우나의 평균 온도는 90도. 순식간에 좁은 공간이 열기로 가득 찹니다. <놀람> 진짜 사우나가 시작되는 거죠. Aa, ah, totta. Hyvä löyly. Aika hyvä löyly. Ah. Joo. Köhköh, miellyttävä löyly. Joo. 뜨거운 연기 속 사우나에 미친 두 남자의 여름 누구보다 진심입니다 소이텔란 할로엣고 울버나? 울버나? 워키토키 요요 하로엣고? 요로로로고 이다. 이스 와. 이온 뜨끈한 물에서 땀을 씻어낼 차례입니다. 아 천국이 따로 있나요? 늘있 사우나보다 렌토이 무카와 로 아주 좋아. 아주 좋아. kaukana jossain onnen maa odottaa meitä saa. Yhdessä kerran kahden vaan sinne kuljetaan. Kerran jo meille onnen maa aukeaa silloin ja kaunistuu minkä luonto suu.